자, 이십팔 페이지 이, 이 보시면 이제 이거부터, 이거는 정임합을 할까 안 할까 이제 한번 그부터 보죠. 일단 뭐 이게 화격이니까 정임합 뭐 될까요?
안 되겠는데요?
청계충 있고 쟁합되고
어, 그러니까 어차피 뭐 힘들죠. 어, 이거는 뭐 어차피 정임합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의 합격은 안 된다 이렇게 보고, 그럼 안 되면 이제 뭘로 가야 돼요?
신강신약.
음, 신강신약으로 가야죠. 그럼 신강신약으로 가면 뭐 어떤 걸 용신으로 잡아야 될까요?
인목.
인의 한목이니까
인모,
예.
인수는 엄청 많은 거 아닌가요?
근데 여기 급신이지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따지면. 수생.
어, 급신이진 급신이지. 이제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<laughs> 급신이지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뭡니까? 아, 신약인가 신강을 봐야 되는데, 뭐 쓸 건 목, 목을 써야 되는데, 묘목은 잘 보시면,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수생목, 자모형 수생목, 이게 수생목, 이게, 이게, 이것도 결국은 인해한목이라도 수생목도 되잖아요.
성목.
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말로 뚱뚱 불, 뭐 불, 불었다? 얼었다?
아, 물에.
어, 물에 뚱뚱 뭐 쩔었다? 뭐 이렇게도 보고요. 불었다 그러잖아. 왜 불었다? 뭐 라면이 불었다 그러잖아요. 어? 불, 불었다 그래. 이건, 이건 불 났는 거고. 불었다 그러죠. 퉁퉁 뭐, 어, 불었다. 이게 묘목은 못 쓰는 겁니다. 그래서.
아, 너무 수가 많아서
아니, 이게 보시, 보시면 뻔하잖아요. 이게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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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로 싹 둘러싸여서 자명을 맞았잖아요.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거는 인목밖에 없어요. 그 목이 많다고 해석하시면 안 된다 이거지. 인목 하나 갖고 쓰는 겁니다. 인해 한목 하나 갖고.
신약이 되는 거예요.
이게 신약이죠. 그러니까는. 관다? 이제 뭐 정의합이 안 되면 이게 전부 관 아니에요. 이거 전부 관. 응. 관다? 신약이고 이게 뭐 우리말로 살인상생이고 그런 거죠 뭐. 그러니까 이걸 용신으로 쓰는 수밖에 더 있냐 이거지. 이해 안 가세요?
식상이 있어야 되는데 식상이 없어서 그래요.
식상이, 식상이 왜요?
관이 많으니까.
어, 관이 많으니까 식상이 있으면 좋은데, 뭐 식상보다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목이 있어야 되니까, 관이 많으니까 이제. 그 화가 이제 인중병합밖에 없잖아요. 화가 있어야 되고, 이게 다 습하잖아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완전 습목인데 더 습목이 되니까 목생화가 전혀 안 된다, 그 얘기예요. 그 이해 가시겠죠?
예,
위에 계수도 있고 임수도 있고. 음. 그러니까 결국은, 어, 목화용신이죠.
예.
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또 수목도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. 목이 좋다고.
수는 많은, 많은 분.
쓰면서.
아니, 근데 사람들이 목용신 그러면 꼭 뭘 따져요? 수는 희신이다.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예. 이게 절대 아니에요, 이거. 이, 이, 이해 가시겠어? 무슨 얘기인지? 응. 그러니까 이건 지금 수가 와서는 안 되고 목화만 와야 돼요. 수 오면 안 됩니다, 절대. 토는 좀 좋아요. 왜? 수를 극해주니까 화를 사니까 뭐 좋지, 나머지는 수 오면 절대 안 되는데, 사람들 꼭 용신을 인목이다 그러면 수는 희신이다 이러면 절대 안 된다 이 얘기죠. 그런 거 좀 잘 좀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사주 자체가. 그러니까 이제, 이제 을사, 병오, 정미까지는 뭐 좀 진짜 살만하죠. 예? 어, 관도 써먹을 수 있고 보니까는, 음, 정미까지는 살만한데, 이제 문제는 이제 신대운이 문제겠죠. 신대운. 이 신대운이 오면 인신, 충, 금생, 수, 을경합, 이렇게 묶잖아요.
맺히네요.
이거 묶고 신자진, 수극, 최 나쁜 거 하는 거죠. 수극, 묶고, 금생수, 인신충 하니까 신대운에 죽었다. 음, 그렇게 나오는 거죠. 이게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, 요것도 이제 명리오강에 있는 건데요. 정임합 목은 안 된다. 쟁제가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묘목은, 여기서 핵심은 묘목은 절대 못 쓴다. 습목이라. 더 습목이 됐다. 그 다음에 이제 인목 쓴다. 이제 그, 그런 것만 한번 보시면 되고, 목화용신이지, 수가 뭐 목이용신이라서 수가 희신이라고 쓰시면 절대 안 된다. 이제 그거는 명심해 두시면 요, 요, 요거는 될 것 같아요.